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션샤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티비 게임하는 올빼미님 출처인 마인크, 마인크래프트에서 좀비와 주민이 <clears throat> 누, 주민 중에 누가 이길까 이런 걸 해보겠습니다. 우선 제가 지금 평화로움이기 때문에 좀비를 설정하려면 쉬움으로 하겠습니다. 우선 주민은 여기다 이렇게 생성, 생성 한 명 하고 이제 좀비를 여기 이렇게 생성, 어? 아기 좀비다. 아기 좀비도 괜찮죠? 아기 좀비. 좀비 한 마리 더 생성했습니다. 우와! 좀비가 왜 문에 이렇게 다 갔지? 안 돼. 딱 사 라운드가 있는데 이건 연습이었습니다. 연습 중에서는 주민이 이겼네요. 네, 본격적으로 일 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비를 엿다가 생성하겠습니다. 주민 생성하고 좀비 생성 여기다가 아! 설정 쉬움 좀비 너무 가깝게 생성했나? 지금 얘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일 라운드 주민 성공. 오, 좀비들 많이 나타난다. 어? 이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시작하기 전에 쉬움 슬라임 좀비가 많이 나타나요. 봐봐, 벌써 나타났잖아. 하고 우선 여기에 하고 여기 좀 됐어. 좀비를 발견하고 뛰어가는데 주민이 좀 똑똑하네? 내가 본 영상에서는 똑똑하지 않았는데. 네, 여러분 본, 본격적으로 삼 라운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여기에다가 또 주민을 생성하고 여기에다가 좀비를 이렇게 생성해 줍시다.
안 돼. 좀비가 이기게 생겼는데? 아니네. 네. 역시 날씨를 시간을 백으로 설정했습니다. 시, 어? 잠만 기다려. 나 시간 아닌데. 날씨 맑은. 아, 뭐래니? 나 시간 하면 안 돼. 낮으로 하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라운드가 남았네요. 이제 마지막 라운드 한번 바꾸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위치를 좀 다르게 하겠습니다. 주민을 여기다 놓고 좀비를 여기다가 이렇게 생성. 네, 좀비가 달려옵니다. 주민은 빠르게 달려가고. 와, 대단하네요. 근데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좀비와 주민의 누가 더 똑똑할까? 티비, 티비 게임 누구였, 누구였지? 티비 게임, 티비 게임하는 올빼미님 출처인 이백 이걸 해봤고요. 이 높이는 한 세 칸 정도예요. 세 칸. 이게 그 이제 세 판을, 세, 네 판을 이제 얘네 둘이 좀비와 주민과 좀비가 이렇게 했는데, 제가 본 올빼미님 영상에서는 거의 좀비가 이겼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아니더라고요. 저는 네 판을 했는데 그 사 대 영으로 졌네요. 좀비가 졌네요. 의외, 의외네요. 되게. 이 맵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고 저장 및. 네. 여러분, 그럼 지금까지 썬샤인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쳐라. 그럼 안녕.